네, 안녕하십니까. 스탁플레이 굿맨입니다. 자, 오늘은 2025년 2월 9일이고요. 저녁 9시를 좀 지나고 있습니다. 상한가가 발생하고 난 그 다음날 단타를 치고 지금 흐름을 좀 잘 분석을 해서 종가쯤에 오후에 다시 추가 매수를 해서 다음날 D 플러스 2일 날이죠. D 플러스 2일 날 30% 이상의 수익을 나는 매매할 수 있었던 그러한 차트의 적인 분석의 베이스를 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2월 5일 날 클로봇이 상한가를 갔습니다. 물론 상한가를 간 것이 이제 로봇주가 테마가 형성이 돼서 이제 많은 상승을 하고 있었죠. 자, 근데 클로봇은 이 상한가를 만들기 전까지 이렇게 이제 횡보를 하고 있었고요. 10월 28일 이제 처음 상장을 했습니다. 상장을 했는데 시가가 12,500원에 이제 시작이 됐고요. 공모를 했는데 공모가가 13,000원입니다. 이제 파란색으로 거는 것이 이제 공모가입니다. 시초가에 얼마를 12,500원에 시작을 했고요. 시작하자마자 약간 오르고 이제 종일 이렇게 쭉 하락을 했습니다. 하락을 했는데 거래량이 엄청 많이 터졌죠. 거래량이 2,300만 주, 거의 2,400만 주가 터졌어요. 그러니까 이 거래량은 요 위에 보시면 제가 항상 중요하게 여기는 게 유동주거든요. 유동주가 약 한 1,700만 주, 1,800만 정도가 주식시장에 나와서 이제 돌아다니고 있는 거죠. 근데 이날 터진 거래량 2,300만 주니까 터진 거래량이 적었다고는 볼 수가 없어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꼭 봐야 될 상황들이 뭐냐면, 공모를 통해서 상장을 했는데, 상장을 했을 때 전체 300만 주를 공모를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요 개를 보시면 청약 매매 배정 현황을 보면 300만 주를 28일 날 상장을 했고요. 상장을 할 때 일반 투자자에게는 몇 주를 했냐면 75만 주를 배정을 했어요. 그러니까 75만 주를 얼마에 갖고 있는 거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13,000원, 요 가격이죠. 요 가격. 13,000원 가격에 개인들은 75만 주를 갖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기관 투자자들은 222만 주를 13,000원에 이제 공모를 받은 겁니다. 그러니까 전체 주식 그러니까 2,400만, 2,455만 주 중에 300만 주가 10월 28일 날 이제 상장이 됐던 거고요. 그래서 이제 2,455만 주가 된 거고, 그 중에 1,775만 주, 약 한 1,800만 주 정도가 이제 시중에서 돌아다니는 이제 그 유동주가 된 겁니다. 개인이 갖고 있는 주식 수량은 75만 주입니다. 자, 생각해 보세요. 유동주가 1,700만 주인데 개인이 갖고 있었던 개인들에게 배정된 주식이 75만 주입니다. 75만 주가 이제 갖고 있었던 거고요. 이제 상장 당일날 요 13,000원의 이하에서 시가가 형성이 됐어요. 자, 그러면 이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 봅시다. 75만 주를 갖고 있는 개인들은 이때 다 팔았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라면 팔았겠습니까? 이 공모주는 이제 공모 이제 그 비율이 있겠죠. 비율이 있어서 그렇게 이제 많이는 못 갖고 있어요. 개인들이 이제 소량씩을 다 갖고 있는 겁니다. 근데 예를 들어 내가 뭐 두 주, 세 주, 네 주 이렇게 이제 받고 있다면 시가가 이렇게 형성되면 이거 매도하겠습니까? 이제 매도 안 하죠. 그죠? 그 경쟁률도 좀 좋았고요. 그래서 당연히 이제 매도를 안 하고 갖고 있었겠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주가가 하락을 했어요. 하락하니까, 75만 주는 제가 볼 때는 여기는 고스란히 다 물려 있습니다. 일부는 물론 파는 적도 있겠지만 고스란히 물려 있습니다. 다만 이날 결과를 보고 나면 여기 밑에 부분 이제 기관 매수입니다. 기관 매수를 보면 기관이 매도를 했습니다. 기관은 매도를 했고 개인은 매수를 했어요. 개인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내리는 동안에 75만 주의 물량을 갖고 있는 사람도 있었겠고, 또 다른 개인이 무엇인가 모르는 여하튼 또 다른 개인이 여기에서 이만큼을 또 매수를 한 겁니다. 이 매수 수량이 얼마가 되냐면 320만 주입니다. 323만 주. 여기 밑에 보이죠? 323만 9,156주. 이 주는 이제 개인이 매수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개인인지 모르겠지만 상장할 때 상장을 못, 그러니까 상장 시 이제 공모할 때 공모를 못 받은 개인들이 여기에서 매수했다라고 볼 수 있겠죠. 또는 공모가보다 싸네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여기에서 아까 얘기한 대로 거의 320만 주, 323만 주, 323만 주가량을 여기서 추가 매수를 한 겁니다. 개인들이. 그러니까 여기에 13,000원에 물려있는 개인주가 75만 주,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매수했던 개인들이 이제 순매수니까 개인들이 매수를 한 겁니다. 물론 거래량은 2,300만 주가 터졌고요. 그 거래를 하는 동안에 하루 동안에 개인은 323만 주를 순수하게 매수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거의 뭐 400만 주가량을 이 부근에서 갖고 있었던 거죠. 이 가격대, 이 음봉의 이 가격대가 어떻게 보면 상당히 앞으로 상승하는데 부담으로 작용할 수가 있는 거죠. 마침 또 보면 기관은 약 한 160만 주를 여기서 매도를 했습니다.
물론 여기에서 220만 주를 기관 투자자들이 220만 주를 물량을 상장할 때 받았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최고가에 갖고 있는 겁니다. 이 당시로 치면 최고가의 물량을 220만 주의 기관, 그 다음에 75만 주의 개인이 갖고 있었던 거죠. 근데 이제 주가가 상장하고서 하락을 쭉 하기 시작을 하니까 개인들의 개미들이 갖고 있는 영역대가 되겠죠. 그죠? 개인들이 거의 다 갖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왜냐하면 기존에 상장하기 전에, 상장하고 배정하기 전에 이 클로봇에 대해서 갖고 있었던 주식을 갖고 있었던 누구든지 간에 뭐 투자했던 기관이든 이 기관들은 사실은 이 높은 가격에 처음 보는 가격입니다. 이 사람들은. 그러니까 높은 가격이니까 이제 매도에 그런 그 메리트가 좀 있었던 거죠. 현금화할 그 메리트가 있었던 거죠. 근데 누가 팔았나 모르겠어요. 여하튼 기관들은 파는 건 다 확실하고요. 개인들은 이제 추가 매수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가격대는 이 가격대에 오면 개인들이 여기에 엄청 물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가격대를 제가 줄을 거는 겁니다. 이게 파란색은 이제 공모고, 그 다음부터 여기까지 파란색으로 이렇게 반전시켜 놓은 이 부분은 상장 주식 75만 주를 합쳐서 거의 400만 주가 여기에 물려 있다라고 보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이 주식이 올라가려면 여기 있는 개인들의 400만 주의 물량을 어느 정도 받아줘야지만이 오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상황이 됐으면 주가는 여기서부터는 더 이상 올라가지 않고 한참을 횡보하거나 또는 이것을 여기 있는 물량을 받으려고 하는 액션이 있을 것이다 라고 우리는 판단해야 되겠죠. 10월 28일 이후부터 이제 두 달 동안 이제 하락을 합니다. 하락을 하면서 이 매물대를 찌르고 내려오면서 이제 물량들을 받는 거죠. 물량을 받고 쭉 다시 또 내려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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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결국에는 이 매물대, 개인들이 갖고 있는 매물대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에 버금가는 캔들들이, 거래량들이 막 생기기 시작을 하죠. 그러니까 여기서 치열한 공방이 있었던 겁니다. 치열한 공방이 있어서 개인들이 물려 있다고 했는데 그런 개인들의 물량을 받았느냐 안 받았느냐 이게 문제가 되는 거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봤더니 어때요? 개인들은 주가가 밑으로 하락할수록 계속 매수를 했고요. 기관 투자가들은 매도를 했어요. 외국인도 샀다 팔았다 하고요. 그래서 주가가 내려오고 올라가면서 이제 개인들이 좀 다시 매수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 매물대에 왔을 때 한번 보세요. 이게 개인들이 매도한 것이 아니라 개인들이 매수한 흔적이 상당히 많죠. 그죠? 어떻게 보면 여기에 물려 있었던 개인들의 손바뀜이 일어날 수도 있었겠죠. 그죠? 그리고 13,000원에 75만 주를 공모를 받았던 이 개인들은 그렇게 두 달 동안 마음고생을 하고 올라와서 거의 본전 가까이 올 때마다 주가를 많이 지금 팔았을 겁니다. 그러니까 윗꼬리가 이렇게 생기는 거죠. 외국인과 기관들도 좀 나눠 가졌지만 개인들도 팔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손바뀜이 일어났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죠? 이 매물대에서 이제 물량을 어느 정도 이제 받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죠? 매물대 거래량이 다 해소됐다는 시점에서는 주가가 내릴지 오를지는 몰라요. 그거는 이제 세력이 이제 핸들링 하겠죠. 움직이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대기하고 있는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이제 바로 이제 상한가가 이제 발생을 합니다. 상한가 발생을 했는데 이제 거래량이 얼마냐면 3,500만 주입니다. 3,500만 주는 유동주의 거의 2배 이상의 거래량이 터졌어요. 그러니까 이 거래량은 많이 터진 겁니다. 엄청 많이 터진 거죠. 그죠? 아마 이 상한가를 만들 때 거래량은 역대 최대의 거래량으로 상한가를 만든 겁니다. 자, 그렇으니까 당연히 이 상한가의 모양은 당연히 우리가 공부한 바에 의하면 A타입이겠죠. 그죠? A타입은 뭐라 그랬습니까? 상한가 분석매매 영상을 찾아보시면 압니다. 제가 이제 쭉 설명을 해놨기 때문에. 그러면 이 A타입은 던지고자 하는 사람들은 다 던져라. 받고 싶은 사람들은 다 받아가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차트 모양이 그렇게 전 과정을 쭉 이렇게 계단식으로 상승하면서 물량을 싹 받아갖고 올라온 형태입니다. 자, 그랬으니 이 상한가 이후에는 주가가 상승이냐 하락이냐를 지금 고민해야 되겠지. 이 상한가가 딱 생기고 나면, 우리는 이제 상한가가 생기고 난 다음에 이제 거래를 하는 거니까 이 상한가를 보고 상방 포지션이냐 하방 포지션이냐 이제 보여야 되겠죠. 물론 당일날 이렇게 만들었어도 갭하락을 시켜서 누르는 경우도 있어요. 눌러서 다시 이 매물대 안으로 들어온다는 얘기는 아직 매물을 충분히 못 받았다는 얘기죠. 만약에 내려와서 매물대 속으로 들어왔다는 얘기는, 자, 상한가를 만들었을 때의 가격은 누구나 다 어떤 상태입니까? 수익인 상태, 모두가 다 수익인 상태입니다. 공모를 했던 사람들, 그 다음에 그 전에 주가 갖고 있었던 사람들도 전부 다 수익입니다. 수익을 줬다가 다시 갭하락을 시켜서 매물대로 들어온다는 얘기는 여기 있는 매물을 충분히 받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죠? 그렇게도 해석할 수 있겠죠. 자, 근데 자, 이렇게 이런 매물대에서 거래량이 만약에 자그마한 단봉으로 계속 진행이 됐다면 충분히 매물을 못 받았을 겁니다. 근데 어때요? 이 캔들들 보면 그렇게 작지가 않아요. 보통 8% 뭐 이렇게 고가 저가를 따지면 거의 10% 이상 이렇게 핸들링 흔들어 놓은 겁니다. 흔들면서 주가를 지금 계속 여기서 매집을 한 거죠.
여기서 매집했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이 매물대에서 이렇게 큰 거래량들이 많이 터졌잖아요. 그래서 거래량이 끝날 즈음에 돼서 상한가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아까 제가 얘기한 대로 아직 매물을 못 받았다면 다시 내려오겠죠. 근데 정황을 따져봤을 때 이렇게 모든 사람에게 수익을 줬다가 다시 내려와서 여기에 들어오면 여기 물량을 더 받아야 된다. 또는 이 상한가를 만들 때 들어왔던 사람들을 털어내기 위해서도 들어올 수도 있고 하락을 시킬 수도 있겠죠. 자, 그런 경우는 언젠간 다시 올라가기 때문에 당연히 올라가겠죠. 여기 있는 물량을 털고 가려고 억지로 내린 거니까, 털고 가려고 내린 거니까 당연히 상승해서 올라갈 겁니다. 이렇게 많은 물량을 매집을 해놓고 상한가를 만들었는데 이 상한가를 만들고 주가를 내리겠습니까? 이해가 안 가는 대목이죠. 이 대목은. 그죠? 더군다나 우리는 이렇게 공모 당일날, 공모에서 상장 당일, 공모에서 상장 당일날 이렇게 많은 거래량보다도 더 많은 거래량, 유동주의 2배가 되는 거래가 터치면서 상한가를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 상한가를 만든 세력은 돈을 썼겠죠. 엄청난 돈이 들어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들어온 주역을 봤더니 외국인이에요. 외국인이 약 100만 주가량을 이제 투여를 했어요. 100만 주면 거의 뭐 100억 이상, 이렇게 130억, 뭐 100억 이상 이렇게 되겠, 130억 되겠네요. 그죠? 중간치니까. 130억에 140억에 가까운 돈을 들여서 상한가를 만든 거예요. 외국인이 만든 겁니다. 큰 손이 만든 거죠, 당연히. 자, 그렇게 만들어 놓고 외국인들이 이렇게 돈을 투자해 놓고 주가를 여기서 내린다? 좀 이상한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내린다 그러면 이런 경우는 다시 내리면 주가의 흐름을 보고 여기 밑에서 당연히 매수해야 되겠죠. 강력하게 매수해야 되겠죠. 당연히 매수해야 되겠죠. 왜? 지금까지 설명한 내용의 어떤 차트 베이스를 갖고 있잖아요. 자, 그래서 이 상한가가 만들어지고 난 다음에 어떤 분석이 필요하다고 얘기했던 거고요. 이런 상황에서는 당연히 상한가를 만든 사람이 돈을 많이 들였기 때문에 상방의 포지션을 갖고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근데 또 한 가지는 뭐냐면 당일날 주가를 더 내려서 상한가에 들어왔던 사람들의 물량들을 좀 더 받아내고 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죠? 여기 거래가 많이 터졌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있었을 테니까. 그러니까 그 다음날, 상한가 다음날 D+1일날 3분봉이 어떻게 생기느냐에 따라서 상방 포지션의 연속성이 있느냐 없느냐, 상방을 하느냐 안 하느냐를 우리가 판단을 할 뿐만 아니라 변동성이 커졌기 때문에 우리가 먹을 구간도 많아지고 매수해서 수익 낼 가능성도 상당히 높다라고 보기 때문에 D+1일 날 3분봉의 첫 봉을 보고 판단한다고 제가 얘기했습니다. 이게 이제 상한가 매매의 아주 큰, 가장 큰 기본적인 원리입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요. 일단 분봉을 다음 날 이제 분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설명은 뭐냐면 이렇게 최대의 거래량을 터뜨렸고 이렇게 개인이 물려있는 매물대를 왔다 갔다 하면서 횡보를 하면서 많은 거래량으로 충분히 이 개인들의 매물들을 흡수했다. 근데 그 개인들의 매물은 여기에 물려있는 개인들일 수도 있겠고 또는 또 다른 개인이 물량을 다시 받아서 손바뀜이 일어날 수 있는 물량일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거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매물들은 이 거래량으로 다 해소가 됐다. 이 거래량을 형태를 보면 해소가 됐다. 그래서 그 지역을 탈출하면서 강한 상한가를 만들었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 주가는 상승의 포지션을 갖고 있다라고 보고 접근하는 것이 맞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다음날 상한가 다음날 매매에 가장 적합한 주식으로서 바로 클로봇을 선정을 해서 제 리딩방에 제안을 했던 거고요. 이제 클로봇에서 이제 매매를 하겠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겁니다.